남우현의 식목일.
어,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나 근데 솔직히 방금 좀 울컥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라졌다고 하면은 내 마음이 아파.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죽을 것 같아.
마크는 잘생겼어.
짠.
너 하나 들래?
어, 그래.
어.
마크씨.
사실 영상이야.
와! 근데 여기 크로플 있어.
얘가 민서야.
여기 포스터 들어있는 거야? 어, 어. 난 칼이 없는데. 난 칼이 없는데. 누가 나왔으면 좋겠어? 난 최애가 태연이. 어, 맞아. 아니면 잔이. 아,
오, 예쁜다.
와, 잘생겼다. 아, 예쁘네. 아.
너무 귀엽잖아. 아, 재밌네. 나처럼 이렇게 까는 사람 없겠지? 더 귀여운 칼로 까면 돼. 맞아, 다 귀여운 칼로 까더라. 어? 난 다시 칼로. 어. 얘는 귀엽다. 어, 마크다. 어, 오늘 마크 날이야? 마크의 날인가? 와, 땡스. 근데 땡스 마크 아니야? 두 개 이뻤어, 얘네. 아, 잘생겼네, 마크. 어, 그치? 앨범. 오! 뭐야, 나 마크의 날이야? 우와, 이거 약간 예쁘다. 약간 마크 시리즈인데? 스티커 갖고 싶다. 아, 운이 좋았네. 근데 내 최애 한 명도 안. 아, 이거 약간 그거 같아. 포토매틱 스티커 같아. 예쁘다.
여봉 뚜껑 흔들다가 날라갔어요. 돌아버림.
아,
아, 여봉. <laughs>
여봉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갖고 올걸.
아하.
그게 나도 뭔가에 안 여기 있었으면은 힘들었을 텐데.
어, 그, 근데, 근데 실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셋 다 갖고 왔으면 웃겼겠다. 나 어딘지 알아.
나 어디.
야.
저거 나도 조금만 보내주세요.
네.
<laughs> 우연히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야?
안 돼.
노래 불러줘야 되나?
불러줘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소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소원, 소원, 소원! 빌어, 빨리 눈 감고 빌어, 뭐, 어야!
부자 되게 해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먹어.
먹어, 먹어.
달라고.
케이크밖에 안.
케이크 찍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맞아. 어, 맞아. 아니, 딸기 사러 갔는데 내 눈앞에서 딸기를 사시는 거야. 그래서, 아, 다른 거 있겠지 했는데, 아, 죄송한데, 혹시 베리 있는 것들만 있는데 괜찮으세요? 이래가지고.
아, 없었구나.
네.
처음 먹어봐. 근데 초코 아닌가?
나도 베리만 있는 거 처음 먹어봐.
식목일 온에서는 콘서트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몇 가지 제가 직접 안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식목일 온에서는요, 음식물 섭취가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laughs>
소원 전부 다 가능하니까요. 남우현의 식목일 제 세 번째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어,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울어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어라.
나와라 남우현! 야!
얍! 음.
다시 다시 한 번.
잉.
세트 잘 꾸몄는데?
아, 역시 이게 첫 번째 곡일 줄 알았어. 가을에 돌아온다 했단 말이야.
지금 진짜 찐 그 콘서트 때 해가 하고 그거 디브이디 있잖아. 파는 거. 그거 녹화본 느낌이야, 지금.
<laughs>
예?
나 근데 솔직히 방금 좀 울컥했어.
너네 안 우냐? 나 니네 우는 거 찍고 싶은데.
안 울거든요?
아니, 인형
나 틀린
얼마나 무대를 하고 싶었겠어. <laughs> 난 지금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웃어?
아, 귀엽다.
아, 무슨 앨범 이름이 이렇게 어렵대.
음료수 필요하셨어요? 아니야. 내가 하나씩 걸어줘야 되나?
라라라라. 두둥. 안 돼! 근데 여기 인테리어 하는데 돈 꽤 많이 들었겠다.
그니까.
너무 귀여워.
귀여워. 케이크 먹을 거지?
응.
케이크 하나씩 먹을까?
하나씩 고를까? 아, 귀엽다.
좀 돼지 괜찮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 돼지 안 같아.
맞아.
이.
곰이라 용서할게.
어때? 귀여워.
얘랑 얘가 귀엽대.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금손, 금손.
아이씨, 얘를 어떻게 잘라?
뜯어져?
어. 당근갈 말고 <laughs> 칼은 사무용.
왜 이렇게 과감 없이 해?
나는 스크래치 무서웠지 않아.
이건 소영이가 골라준 거야. 아까 과감한 사람 어디 갔어? 오천 원이나 이런 거 포카 아니에요. 맞아. 무서워해.
괜히 이거 잡지 보는 느낌으로 나도 봐야겠다. 헬로 퓨처.
아니, 지성이가 너무 잘생겼어. 거꾸로 봐도. 진짜 이 머리가 리즈인 것 같아.
이거 여기서 찍고 이거 여기서 찍고.
우와!
맞아, 이렇게 와.
뭐야?
그때 이렇게 사고 싶었어. 이게 여기 안에 어, 뭐 이렇게 다 들어있어, 스티커랑.
들어있어? 잘 해놨어, 패키지를. 어머.
내 거야. 야,
그게 너 거야.
나 못 봤어. 잘. 야, 나, 야, 마크 소리다. 나 진짜 큰 마크 소리다.
또 마크다.
이것은 내가 고른 거.
네.
예. 예.
야, 근데 나는 so so라 생각해.
어, 난 좋은데? 난 잘 고른다고 생각해.
아, 이거 접히는 게 너무 마음에 안 아프다.
언니. 아, 잠깐만. 이거 어, 원래 두 개씩 주나?
응. 요새 두 개씩 주던데?
언니, 몰라. 찬양해.
아니, 스티커도 있어.
겹치네? 타투 스티커. 나도 타투 스티커야.
패키지 너무 잘 뽑는다. 어, 아니, 이게 내가 뽑았던 거 아니야?
아, 그래? 이게 언니가 뽑았던 거야? 이게 내가 뽑은 거야. 아, 언니 이거 뽑은 거야?
어.
아, 그래? 뭐야? 어, 괜히 쫄리잖아.
아니, 패키지 하는 것도 힘들었겠다.
근데 얘도 일인데. 대신
너무 졌어. 아, 어머머머.
왜? 아, 야. 야, 니네 반응 때문에 더 궁금하다.
근데 사실 나는 어, 언니.
나 마크필이라니까.
<laughs> 언니 손이 좀 금손이다.
어허, 런쥔 씨. 잘생겼네, 런쥔 씨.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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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어, 채민이가 좋아하는 제노가 하나도 안 나오네. 언니 미안. 뭐야? 나 채민 좋아해. 와, 둘 다 재밌. 어, 약간 재민이었는데, 이것도? 어, 재민이 그거 유명하잖아. 어, 약간, 약간 좀 머리로 잘 보네.
어, 이게 제일 궁금하니까 이거 뜯어보면 안 돼?
아, 먹어. 먹어. 내가 무슨 귀여워를 보자고.
행복하잖아, 지금.
조용히 해. 재미는 있다. 근데 이게 뜯는 게 재밌는 것 같아.
어.
솔직히 너네랑 뜯고 나서 앨범 구경 안 했어.
근데 혼자 뜯으면 재미없잖아. 응.
뭐가 내 거지? 이게 내 거겠지?
짜잔. 어, 어, 아, 바로 가버렸다.
데일리, 데일리 안녕. 어, 뭐야? 어? 아, 맞아, 얘는 이렇게 길게 나와.
오!
어. 왜 근데 제노 포카는 안 나와? 진짜 슬프다. 어,
이분이 재현님.
제 어.
사람 이게? 일본?
정답.
정답!
이제 또 드림 거 이제 보면 돼. 이게 마지막이지. 야, 야, 드림 거 보는 거 실망감이 없다.
여기 누끼 잘 딴다. 누끼 맛집이네.
언니, 아까 내가 했던 말 똑같이 했어. 내가 아까 아, 늦게 따고 정말 힘들었겠다. 내가 아까 이랬단 말이야.
아니, 머리카락 때문에 힘든데 여기 누끼 맛집이야.
그치, 머리카락 두께 진짜 잘 땄지? 나, 그, 뭐야, 이거 어떻게 아, 생긴 거 아무렇지 않아.
와, 땡스투 먼저 봤어. 땡스투 예쁘다.
아, 진짜 예쁜데?
근데 이 스티커가 너무 궁금했어.
그, 내가 나 이 스티커 갖고 싶었어. 너무 귀여운 거. 근데 막상 또 안 땡스네.
아, 이거 노트북에다가 붙이고 카페에서 일코 한 사람 엄청 많대.
일코가 되나?
응, 이런 걸로. 이런 거. 어, 철연애.
철러네. 철러네, 오늘 철러의 날이군. 그러게. 네네네.
아, 예쁘다.
나도 되는 막 이거!
아직 못 봤어.
보, 보, 이거 먼저.
<laughs> 봤어?
아, 봤는데? 재민 아니야? 아닌가? 뭐야, 오늘.
해찬이랑 마크.
내 철로 아니야, 진짜 나야, 마크이고.
아니, 천러야? 아, 죄송합니다. 아, 아직도 해찬이랑 천러를 구분을 못하네.
네. 철러랑 마크를 잘 뽑네, 내가. 이거 나 뜯지 못해. 붙어.
엥?
아, 근데 그거 붙어있을 때 많아. 없어, 엽수, 어, 어? 어? 떼었을 수 있는 거야.
우와. 아, 근데 진짜 잘생겼다.
너무 잘생겼지. 아, 지성이 한 번쯤 뽑을 줄 알았는데.
지성이가 안 나오네.
아, 구경도 못했네. 네, 해찬이가 예쁘긴 했는데, 아.
와.
굉장히 붉은색은 대단하네. 어머.
얼빡이지, 얼빡이지. 아니, 집에 벽지가 새로 바꿔가지고 마스킹 테이프가 잘 떨어지는 벽지인 거야. 그래서 붙일 방법이 없어.
실크박지가?
실크야. 그래서 딱 붙이잖아. 내가 원래 침대 머리맡에 붙였다가 스르륵 떨어져가지고 협이 얼굴이 구겨졌어.
아, 근데 지성이도 예쁜데. 근데 지성이도 예쁜데, 아니야. 근데 어, 머리 거기 들어가겠다, 야.
진심이야, 소영이. <laughs>
아, 나 지금, 아, 잠깐만. 근데 런쥔이도 예쁜데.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무서운데? 이거 어떻게 뜯어?
살살살. 아, 무서워.
붙잡, 붙잡, 붙잡.
증정식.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너 없어?
나?
어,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안 돼.
아, 스트레스 이빠이네. 근데 언니 철로도 진짜 귀여워.
아, 근데 천러도 귀여운 것 같아. 나 자꾸 헷갈려. 근데 왜 헷갈리지? 막
저 커서. 안 구겨지게 하려고. 이걸 정리해야 돼.
제노?
제노.
제노.
제노, 제노.
얘가 해찬. 아, 이렇게 이, 얘는?
재미, 재미. 아, 언니 여기 너무. 어, 얘는 줄 수 없어.
아, <laughs> 이거는 천러.
얘는 너무 잘 나왔거든. 맞아, 어, 진짜 잘 나왔어.
아니, 나는 아, 지성이는 받을 수 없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 너 얼빠랑 그러지? 지성이는 줄 수 없다고?
아니, 지성이 이거는 너무 귀한 거 아니야?
얘네 글씨가 다 비슷한데? 다 같은 사람이.
나 고민했어. 빨리 들어줘, 여러분.
뭐?
일 번, 이 번,
어?
삼 번. 나 런쥔이. 런쥔이가 진짜 예쁘게 나오긴 했어. 이번에 런쥔이가 최고야. 이번에 런쥔이가 최고야. 이게 진짜 이쁘긴 해. 어, 나 감상 올렸어. 아니야, 언니. 안 돼. 아니야, 둘 다 줄 수는 있는데. 둘 다 얼마 네가 더 오래 갖고 있는 거를 내가 줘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무덤, 무덤까지 가져가야 돼. 누가 더 좋아? 무덤까지 가져가야 돼? 어, 넌 지성이 좋아하잖아. 어, 무덤이면. <laughs> 안 돼. 한철이면은 내가 이렇게 줬는데 어, 사라졌다고 하면은 내 마음이 아파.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사실 무덤까지는 아닌데 오래오래 오래오래 가지고
나 지금 안 틀어지게 하려고 이거 정리 다 하고 있어.
어. 뭐라고도 못해. 와, 이재호 미친놈. 와, 이거 약간 마크 리본 단 거 같아, 머리에. 귀엽다. 이재호 개잘생긴 거 아니야, 진짜? 아, 갑자기 시키지 마, 나 귀여워. 너도 사고 싶지? 어. 기스 날까봐? 응. 휴지, 휴지. 휴지 많이 갖고 와야 돼. 아니. 언니가 하게. 겁나 귀엽다. 이거 이렇게 해서 뒤에 멈추는 건가?
어, 어, 맞아요.
진짜 초등학생 때 엄청 많이 했는데. 타투. 어. 부족하면은 내 것도 써도 돼. 옆에를 아예 올려. 오! 되고 있어? 오! 어? 오! 진짜? 오! 해볼 사람. 어, 나도 해볼래. 그래, 이럴 때 해보지 언제 해봐. <laughs> 사실 해도 돼. 나. 나는 까는 게 재밌어. 뭐 해보고 싶니? 까고 싶. 어, 예. 나 큰 거 해도 돼? 어, 해도 돼. 다 해도 해도 돼? 해도 돼.
난 뭐하지?
왜냐면 제노 그림이거든. 어, 나도, 나도 몰랐는데 막 다 하네. 아니, 왜냐면 제노만 찾아보라 보니까.
저 햄스터는 누가 그렸어?
지성일 것 같은데? 아닌가? 저 뒤? 지성이겠지.
지성이야?
저 어, 어디다가 하지? 언니, 어, 똑같은 데다가 해. 여기다가? 응. 이렇게 하면 보일까?
거꾸로 해서 보여달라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하면 귀여울까? 보이게 하고 싶어? 응.
근데 괜히 이거 했다가 우리도 나중에 유빈 언니처럼 손자국을 찍어가면 어떡해? 왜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잘 보이지 않아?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야, 너무 멋없어. 이렇게 하자. 그래? 그래?
응.
그래? 어차피 때, 때밀이로 밀면 사라져. 이거, 이거 젖어. 안 돼.
며칠 간대?
오늘 안 돼. 모르겠네. 조금 더 위. 아니, 그쪽 위 말고. 아래. 더 아래. 네.
난 뭐하지? 아니, 약간 햄스터도 귀엽고 이건 누가 그렸어?
몰라. 솔직히 제노밖에 모르겠어. 언니 뭐 그렸는지 안 물어봐서 그런데 아마 수박은 막힐 것 같고.
맞아, 그거 백 거야.
루루 루루루루.
두둔. 아니, 요즘 뚜둥이라니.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럼 너무 귀엽잖아. 나 우주선 할래. 귀엽겠다. 갑자기 뜬금없어졌어. 어디다 하지? So cute. 거기가 귀여울 것 같아. 그래도 귀여울 것 같아. 그래? 응. 좀 대각선 느낌으로 해주세요. 아, 대각선이네. 이렇게? 아, 잠깐. 이렇게. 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해줄까? 다시. 어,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좋았어. 알겠어. 응? 이만 원짜리인데 이 정도의, 그 정도의 방수가 없으면은 어허. 할까? 네. Good, 잘 됐습니다. 어? 왜? 조금 휘었어. 괜찮아. 이 정도면 원래 소문지 않나? 이렇게 난 조그매진 것 같지? 귀엽네. 하나 더 해야지.
민서야. 민서는 어제 왔대. 어? 아니, 일, 일 주년. 그리고 윤성이 생일. 뒤에는.